안녕하세요. 우리 영어교실의 써니쌤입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 간접 의문문을 하겠습니다. 자, 간접 의문. 간접 의문은 일반 의문문 안에 의문사 의문문이 부정의 일부로 어떤 포함되어 있는 형식이죠. 그리고 주의해서 볼 점은 간접 의문문의 의문사 뒤에 있는 것들이 평서문처럼 주어 동사로 시작된다는 거. 자, 이걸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can you, may I 가지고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can you tell me how to get to the station? 그쵸? Can you tell me? Can you tell me? 자, 하나입니다, 문장. How to get to the station? 그쵸? Station. 그러면 can you tell me? 얘기해 주시겠어요? How to get to the station? 그렇죠. 여기에 어떻게 가는지 알려주시겠어요? Get to, go to 도 해도 되지만 이렇게 get을 써서 가다라는 의미로 get이 쓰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기서 또 주의해서 볼 점은 how to입니다. How to는 how는 어떻게 라고도 이렇게 그냥 그 한국식으로 생각하는 게 보다는 이렇게 방법을 물어볼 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to get. 자, to get 하면 to부정사 하나의 일부죠. 그러니까 어떻게 뭐뭐 해야 할지, 그러니까 어떻게 가야 할지, how to eat, 어떻게 먹어야 할지, 자, how to go, 어떻게 가야 할지 똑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how to get to the station. 자, 역에 어떻게 가는지 알려주시겠어요? Can you tell me? 자, how to get to the station. 자, 여기 어떻게 가는지 알려주시겠어요? 이 말이고요. 자, 그 다음 거는 may I ask 가지고 연습해 보겠습니다. May I ask? May I ask why you are upset? 자, may I ask why you are upset? 자, 물어봐도 될까요? May I ask? 자, may I ask 하게 되면 뭐죠? 약간 정중체죠. May가 들어가는 거는 may I ask. 자, 물어봐도 될까요? 뭐를요? Why you are upset? 당신이 왜 화가 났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이 말이에요. 자, why 뒤에 how 뒤에 약간 다르죠? How to get to. 자, 그 다음에 why you are. Why 뒤에 주어 동사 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upset 하면 이건 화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연습해 보시겠습니다. 자, can you tell me how to get to the station? Can you tell me how to get to the station? May I ask why you are upset? May I ask why you are upset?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